안녕하세요. 데일리플루트 삼육오의 비제입니다. 오늘은 입술 모양에 대한 얘기를 좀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입술 모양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요. 플루트 입술 모양, 플루트 연주실에서 많이 얘기를 했었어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아직도 있나 봐요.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. 아, 플루트 입술 모양을 보면 그 사람의 소리, 어, 소리의 의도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사실 아마추어 분들은 별로 의도를 가지고 불지는 않아요. 그래서 정말 잘하시는 분들의 입술 모양을 보면 아, 그분이 어떤 의도를 갖고 플룻을 불고 있는지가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나 이런 영상들을 보면 어, 이분은 어떤 소리를 내려고 하는지 대충 이렇게 감이 와야 돼요. 제 강의를 듣, 듣는 분들이라면. 그래서 아, 이분은 성격이 어떻고 이런 얘기까지 할 수 있는 정도가 어, 이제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, 예, 제가 궁금합니다. 플루트 입술 모양을 보면은요, 일단은 어떤 분들이 이렇게 해요. 에 이렇게 발음을 해서 에에서 이렇게 보세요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근데 이렇게 불면 어떤 소리가 나느냐 하면 보세요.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사실은 모습도 이상하지만 뭔가 땡기는 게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에라기보다는 우리 한국말의 에가 아니라 어, 왜, 왜 느낌? 오히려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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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 왜, 뭐 좀 그런데요. 그러니까 독어 발음에서요. 독일어 발음에서 에가 있어요. 에, 에. 에 발음 자체가 독어 발음의 에. 살짝 닫힌 에거든요. 이런 느낌이에요. 근데 어, 여러분들이 지금 그 발음에 대한 얘기를 이제 저한테 들었잖아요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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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이런 말, 에. 그러니까 왜 제가 부엉이상 뭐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. 네. 그러니까 에, 에, 으 이런 느낌이에요. 그러면 저음역대도 더 소리가 잘 나요.
이런 식으로 해요. 그냥 이렇게 해요. 그러면 발음 자체가 에가 아닌 에, 이 발음을 생각을 하시면 입술 모양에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. 자, 그리고 입술이 힘을 이렇게 주고 있으면 나가려는 바람이 이렇게 못 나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줄 필요가 있다. 그래서 아까 에, M, M 이렇게도 얘기 많이 했었어요. 에, M. 에랑 M은 약간 다르죠. 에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라면 M은 M 이렇게. 근데 아까 제가 얘기했던 닫힌 N은 에, 좀 이런 느낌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떤 그 느낌을 선택을 하시던 간에 내가 원하는 뉘앙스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목적이 있어야죠. 내가 이 소리를 어떻게 낼 거야? <clears throat> 뭔가 목표의식. 부드러운 소리를 낼 거야. 아니면 뭐 밝은 소리를 낼 거야. 어두운 소리를 낼 거야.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냥 탁한 소리를 낼 거야. 이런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의도를 가지고 항상 연구를 하시는 그런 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아마 훨씬 더 어, 좋은 소리를 내면서 저보다 더 좋은 이론을 만들어내는 여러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입술 정리였는데 여러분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 여러분들이 <clears throat> 알고 있었던 부분이 있다면, 모르고 있었던 부분이 있다면 어, 저에게 많이 알려주시면 네, 좋을 것 같아요. 궁금한 거 질문하시고 알았던 거는 아 이거 아, 저는 아는 거였어요. 네, 서로서로 소통하면서 그러면 하면 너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